안녕하세요. 오늘은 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우리의 필수품 샤워기 헤드 탑 파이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오 위는 해피달링 수압상승 삼 단 조절 쓰리웨이 필터 샤워기 헤드 필터 사 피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삼 단 조절 기능입니다. 풍부한 물줄기, 절약 모드, 강력한 집중 모드까지 사용자의 상황에 맞게 쉽게 변경이 가능해요. 또한 네 개의 추가 필터가 함께 제공되어 샤워기의 수명을 더욱 연장시킵니다. 사 위는 네이쳐리빙 물센 삼 모드 온오프 수압 상승 샤워기 헤드입니다. 이 제품은 수압 상승 기능이 장점입니다. 물 소비를 줄이면서도 강력한 수압을 유지해줍니다. 이 외에도 세 가지 모드와 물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온오프 기능이 있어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삼 위는 윈프라이스 원터치 삼 단 조절 절수 샤워헤드 실버입니다. 이 제품은 원터치로 삼 단계를 조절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며 실버 컬러로 욕실의 모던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 또한 절수 기능으로 물과 가스 비용을 절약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이 위. 바디럽 퓨어썸 샤워기는 천연 필터를 탑재하고 있어 피부에 좋은 물로 샤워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. 또한 미세한 물줄기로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줍니다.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욕실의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답니다. 일 위는 아토젯 필터 샤워기 헤드 필터 삼 피 바디 필터 삼 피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필터 교체가 간편하고 필터 삼 피와 바디 필터 삼 피가 함께 제공되어 오랫동안 사용 가능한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물론 수압과 절수 기능도 뛰어납니다. 또한 고급스럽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욕실에도 잘 어울려 여러분의 욕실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상으로 샤워기 헤드 탑 파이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을 가진 샤워기 중에서 여러분의 취향과 필요에 맞는 제품을 찾으셨길 바라요. 다음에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